오케이, 가져간다. 가져가. 오케이, 크다. 오케이, 커. 오케이, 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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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는 예당지입니다. 인천좌대 1번. 예. 아무튼 화천에서, 예, 아주 꽝을 여러 번 맞고, 이 마음을 달래려 다시 왔습니다. 여기는 그래도 개체수가 좀 많잖아요, 예당지가. 그래서 이렇게 예당지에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을 예당지 어떤지. 네, 캐스팅했는데 너무 펑 하고 들어갔는데. 텍사스 릭. 커버에 없나? 저쪽 커버 예당지. 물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차가워요. 노싱커 혹시 중층에 떠있나 볼게요. 쭉 깔아앉을 때 먹어줘야 되는데, 네, 반응이 없습니다. 자, 살살살 끌어보지만, 예, 역시 반응이 없는 예당지 배스들. 네, 일단은 이쪽엔 고기는 안 붙어 있는 것 같아요. 나가면서 한번 해봐야겠다. 네, 빨리 철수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는. 자, 새물 입구 자대 베이트 피시들이 굉장히 많이 여유롭게 놀고 있어요. 배스들이 피딩하는 시간이면은 꽤 올 것 같은데, 일단은 안쪽으로 던져볼게요. 피시들이 채비가 들어가는 순간 쫙 사라져요. 배스가 없다는 것 같아요.
자, 낚시회관 들어왔습니다. 낚시회관. 낚시회관이라 여기에 물이 꽉 차 있을 때 들어와 봤어요. 제가 이렇게 물이 없을 때 들어온 게 처음입니다. 여기 배스가 들어와 있나? 안녕하세요.
예.
여기 못 들어가겠는데?
배스 할 데가 없네. 물처럼.
여기 되게 낫죠, 여기도요.
아, 깊긴 한데 안 돼요. 없어. 내가 해봤는데 안 돼요. 아, 낚시 대회장으로 가봐요. 낚시 대회장.
대장 갔다 왔어요.
거기 안 돼요?
예.
예, 없어. 나도 해봤는데 안 되네.
낚시회관저대 사장님 같죠?
저기도 안 되는데.
그런 것 같아요. 하하하.
어허, 참. 그냥 가래네요. 낚시할 데 없다고? 어떻게 하지? 일로 가볼까? 와, 예당지에서 배 타고 배스 낚시 하시는 거 처음 봤어요, 저기. 대박인데? 일단 들어왔으니까 텍사스 펀칭으로 배 타고 낚시해도 되나봐요. 예. 배 타신 분이 있어요. 배 타고 낚시하시는 분이. 해볼래. 노싱커로 잡아볼게요. 자, 노싱커로 살살살 뒤져보겠습니다. 한 마리만 잡으면 돼, 한 마리. 요즘 뭐 아시죠? 실적이 너무 안 좋아 지금. 예. 영업사원이었으면 쫓겨났어요 지금.
지금 예, 예당지. 지금 예당지입니다. 몇 군데 뒤져봤는데 다 없어요. 그리고 만나는 분들마다 요즘 물이 불면서 아직 안정화를 못 찾는지, 예, 배스가 잘 안 잡힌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그래도 새물 입구로, 제가 아는 새물 입구, 예, 일로 왔고요. 노싱커 하고 chatterbait, 뭐 spinnerbait 그 정도 해보면 되겠죠, 뭐, 그죠? 네. 오케이, 가져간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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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게 오랜만에, 예, 배스 오랜만에, 예, 그래서 3자 하나 잡았어요. 3자 하나 잡았어요. 3자 배스. 가만있어, 가만있어. 자, 3자. 간신히 3자 될까 말까인데, 아니 3자 안 될 것 같아. 자, 하나 잡았습니다. 자, 예당지 배스. 큰 놈들이 안 들어와 있네. 자, 예당지 배스. 예당지 배스. 노싱커 재블린 먹고 나왔습니다. 자, 쭉 소리를 내다가 밑에 깔아앉히고 폴링. 오케이, 가져간다. 가져가. 오케이, 크다. 오케이, 커. 오케이, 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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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크진 않아요. 다 고만하네. 다 고만하네요. 다 고만고만합니다. 아직 큰 놈들이 이쪽으로 안 들어왔네. 3자. 그래도 3자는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자, 3자는 될 것 같습니다.
아휴, 지금 바늘이 너무 속 안으로 꽂혔는데 일단 좀 더 풀어주고. 예, 3자 됐습니다. 예당지 3자 배스. 자, 지루미스에다가 노싱커. 제가 좀 알아요. 오케이, 오케이, 물었어. 물고 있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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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 요만하네. 근데 아씨, 다 요만합니다. 웜 또 작살났네. 아, 딱 요만해요 지금. 다 요만해. 여기 들어와 있는 애들이. 아, 큰 데를 못 찾겠어요. 자, 또 2자 후반 3자, 아이씨, 노싱커 재블린 먹고 나왔는데, 예, 웜은 또 작살났습니다. 자, 다시 깜정새로 바꿨습니다. 이상하게 안 물어요. 희한하네. 교촌좌대, 예, 좋지 않습니다. 큰 거 한 마리만 걸려라요. 빨리 가자. 아, 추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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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씨, 끌고 가. 오, 큰 놈 잡혔어. 오, 안 돼. 나와, 나와. 이거 나와. 큰 놈 잡혔어. 와, 큰일 났다. 오, 큰 놈 잡혔는데. 오케이, 오케이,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대꾸리 나왔어. 대꾸리. 자, 찍혔죠. 대꾸리, 대꾸리 나왔어. 온갖 걸 다 감고 드디어 대꾸리 하나가 나와줬습니다. 무조건 4자는 넘을 것, 무조건 4자는 넘을 것 같아요. 와, 와, 오랜만에 해서. 아, 5자 되겠는데? 그죠? 아, 조용히. 아까 그 은색은 안 먹더니 이거를 쓱 끌고 가버리네. 히트 장면이 찍혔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 지금 바빠. 와, 40, 48, 49. 오랜만에 대꾸리 잡았습니다. 네, 교촌에 와서 오랜만에 대꾸리 잡았어요. 와, 무게도 꽤 나갈 것 같아요. 그죠? 자, 어우, 입이 엄청나게 커. 야, 확실히 무게는 가을이라 그런지 잘 안 나가요. 예, 1100, 1140. 기록지는 모르겠어요. 기록지 재볼까? 빨리, 빨리 또 잡아야 되는데. 와, 이 지루미스가 거기서 그걸 끄집어내주네.
역시 큰 놈들은 그냥 쓱 가져가요. 쓱 가져가. 대충만 잡을게요. 어차피 5자는 안 될 것 같으니까. 예. 요 정도. 대충 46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46. 뭐 잴 수가 없어요. 혼자 다니기 때문에 낚시를 도저히 안 돼. 대충 46. 예, 46. 예, 46은 조금 넘을 것 같은데 아무튼 46. 자, 갑니다. 쌍문동 큰형님은 예, 이제 남쪽 나라로 뭐 출장 잡히면 또 올지 모르겠는데, 예, 출장도 거의 다 끝났어요. 이제 해외로 출장을 이제 거의 갈 거기 때문에 내년부터는 이제 해외 로케, 예, 촬영 제작비 수천만 원, 인도네시아, 필리핀, 베트남을 샅샅이 뒤져보겠습니다. 내년에 진짜. 이게 노지 낚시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주로 예, 베트남, 필리핀 가서 노지 다이빙도 하고 노지에서 배스는 없을 거니까 메기 같은 거 한번 잡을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문 거냐? 문 거 같아요. 배스가 물었나 봐요. 아니야. 아닙니다. 아니에요. 헛것이 보이네. 헛것이 보여. 자, 예당지 낚시 끝. 철수합니다. 너무 꼼꼼하네. 손도 시렵고 이제. 자, 재블린 색깔 바꿨습니다. 자, 스트레이트 웜으로 바꿨습니다. 자, 스트레이트 웜. 스트레이트 웜 안 먹어요. 안 먹으면 네, 다시 재블린으로 바꿔야 돼요. 자, chatterbait로 변경했어요. 이 앞에부터 한번 minnow 꺼냈습니다. Minnow를 살살 던져야 돼, 지금.
이놈 전혀 반응을 안 하네. 반응을 안 하는데? 네, 이놈은 반응 안 합니다. 그냥 가만히 떠 있는 놈만 잡아먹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한 100m만 더 나가면 좋겠는데 안 되네요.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안 돼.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